안녕하세요, 노바입니다. 드디어 한국의 스위치가 정발이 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정발도 되었고 같이 마리오 오디세이가 같이 동발이 된 기념으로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마리오 오디세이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일단 저는 제가 일본에 살다 보니까 뭐 체험에 이런 게 있어서 한번 가서 이런 거를 봤었어요. 이게 아마 슈퍼 패미컴 미니를 살 때인데 그때 유니클로에서 콜라보를 해서, 이게 일본 이케부쿠로에 있는 유니클로예요. 그래서 제가 막 그때 사진도 찍었고 막 이렇게 막 콜라보를 했어요. 이렇게 그때 제가 이거 당첨이 돼가지고 이거 공짜로 받으러 가려고 갔던 건데, 이렇게 해서 막 이런 콜라보 했고, 그래서 제가 여기서 시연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걸 있고, 그래서 받아온 게 이거입니다. 클리어 파일이요. 앞에 마리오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런 거 받아왔었고, 그 다음에 아까 같이 나와 있었던 모자, 이 모자 캐피죠? 캐피 모자도 받아왔었어요. 네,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받아왔어서 그때 한번 했었고, 그래서 저는 이때 한번 해봤어요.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마리오를 사서 마리오 소프트가 이렇게 있고, 일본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정발이 되고 한국어 배치가 돼서 이제 일본판에서도 한국어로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회사에서 스위치를 들고 가서 딱 정발, 그게 한국어 배치가 돼서 한국어 배치를 했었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일본에서는 이치방쿠지라고 세븐일레븐에서 하는 그 복권 같은 게 있는데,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복권을 뽑아서 하면은 막 여기서 이제 뽑아서 자기가 원하는 걸 복권을 뽑아서 받아갈 수가 있어요. 그 중에 1등이 이 마리오 쿠션인데, 이거는 거의 한 명 나올까 말까 해서 딱 한 개 떴고, 그 다음에 이게 라스트 완성이라고 캐피 모자인데 이것도 한 명 나올까 말까 해서 이것도 아직 안 뽑혔었고, 그 다음에 제가 그래서 뽑았는데 뽑은 것 중에 이게 있어요. 핸드 타월.
이런 게 있고요. 핸드타월. 이게 한 번에 뽑는데 600엔이거든요. 비싸. 씨, 이거 600엔짜리 핸드타월이야. 이거 그다음에 굼바 핸드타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가 굼바를 안 찍었나? 이게 굼바 쿠션이에요. 굼바 쿠션. 그리고 그다음에 제가 한 개 더 뽑은 게 이겁니다. 이거 접시 이상이라고 적혀있죠? 이거는 G상이라고 적혀있네요. 이건 이상 A, B, C, D, E, F, G. 그러니까 저 핸드타월이 제일 적은 거예요. A, B, C, D, E. 이건 다섯 번째. 그 다음에 접시를 주는데 엄청 작아요. <laughs> 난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. 그래도 귀여우니까 접시 종류가 몇 개 있었는데 이게 있어서 이걸로 받아왔거든요. 엄청 귀엽다. 그냥 앞접시 같은 거. 캐핀 날리는 거. Made China네 이거. 아무튼 이런 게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아미보가 있는데, 아, 아미보 저기 있네. 아, 다른 것도 있는데 다른 거는 나중에 제가 마리오 영상 또 찍으면서 마리오 카트 영상도 한번 찍을까 해요. 마리오 카트도 이제 좀 있으면 발매가 되니까 한국에서도 그때 제가 한번 다시 찍을게요. 그때 다시 찍는 거를 다른 것들이랑 같이 하는 걸로 하고, 일단 이거 두 개. 이거는 슈퍼마리오 그 게임보이 어드밴스판 리메이크판에 나올 때 했던 건데요. 굼바인데요. 일본에선 쿠리보네. 아무튼 이거 RPG 때 산 건데 귀여워서 샀어요. 굼바 귀여워. 그리고 이게 이거죠. 그리고 딱 좋게 운 좋게 딱 이렇게 세트로 뽑았네요. 이렇게 두 개로. 이건 그 전에 샀었고, 이거는 마리오 오디세이 사기 전에 샀고, 이렇게 했고, 이거를 마리오 오디세이 인식을 하면 이렇게 받을 수 있대요. 옷을. 이거는 뭐 받을 수 있나 모르겠네. 마리오 오디세이 아미보가 아니지만 뭔가 주겠지 이것도? 마리오니까? 아무튼 아미보는 거의 다 대응하니까. 이것도 딱 운 좋게 굼바.
이렇게 받았네요. 다른 것도 막 다른 마리오 막 8비트 마리오 아미보도 있고 막 그런데 아미보 그건 마리오 피규어도 있고, 그건 제가 나중에 찍을게요. 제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소개드렸고, 마지막에는 그래도 정발이 됐는데 뭐 봐야죠. 그래도 이게 게임에서 업데이트를 해둔 거 보니까 이거를 여기서 이 언어가 한국어가 있긴 한데 이걸 안 바꿔도 그냥 되더라고요. 이건 좋은 것 같아. 저 언어를 바꾸면 또 재부팅하고 해야 되거든요. 이제 한국어가 됩니다. 이게 너무 길어. 이건 쓸데없이 너무 긴 것 같아. 스킵이 안 돼. 그렇죠. 재밌더라고요. EP도 되고 캐피랑 해서 제가 지금 다음 왕국 이제 첫 번째 왕국 깨고 여기 깨고 이제 다음 왕국으로 가야 되는 시점이에요. 이게 이것도 있고 빼면 안 되는구나. 두 개 같이 빼야 되는구나. 두 개 하면 이거 두 개 누르면 인식이 됩니다. 이렇게 색깔도 인식이 돼. 어휴. 이걸 이렇게 날리면 캐피가 저 모션 인식을 날려지고, 이렇게 흔들면은 흔들어. 이렇게 막 애가 막 다른 쪽으로도 날리고, 점프해서 날리고, 위로 위로 날려 위로. 아무튼 이렇게 모션 인식을 한다는 거, 여기 안에 있는 그걸로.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. 그리고 이걸로 막 코인도 먹고 이런 게임이죠. 모두 하고 계시겠죠? 그래서 제가 뭐 따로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? 그럼 누르면 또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인식이 되고. 아, 저 스위치 기계 진짜 잘 만들었다.
아무튼 이런 게임이고, 드디어 스위치도 한국에 정발됐으니까 모두 즐기고 계시고 있길 빌는 게 아니고 해보세요 한번. 진짜 잘 만든 기계고 신박하고, 이걸로 또 막 컵 TV에서 연결해서 하고 휴대용으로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젤다도 정발이 될 거고, 한글화 소프트가 비록 부족하긴 해요. 제노블레이드도 한글화 안 되고 스플래툰도 아직 미정이고 이것저것 타이틀이 이것저것 있는데 막 한글에 정발 안 되는 것도 있고, 하지만 eShop 문제도 있고 그렇지만 꼭 한번 즐겨보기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한글화, 요즘에 한글화가 안 돼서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그 좀 안타깝긴 해요 진짜로. 그런데 예전에도 한글화 안 돼 있어서 정발된 것도 많았거든요. 예전에 엄청 많았어요. 막 포켓몬도 한글화 정발돼도 막 대원에서 정발해도 막 포켓몬 사페어 이런 것도 정발해줬었죠? GBA로? 그런 거 한글화 안 됐었고, 플스 쪽에서 보면은 플레이스테이션 2부터 해서 정발돼도 한글화 안 된 거 엄청 많아요. 비록 요즘에 많이 해주지만, 물론 그게 좋다는 게 아니지만 막 안 한글 안 사요 막 이런 것들 보면 좀 그래요. 그게 판매량이 안 나오니까, 그게 실적이 안 나오니까, 물론 그 회사에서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판매량이 안 나오니까 자기들이 돈 들여서 해줘도 판매량이 안 나오니까 그거를 한글을 해줘도, 그러니까 많이 삽시다. 불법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저야 일본 사니까 지금 일본 소프트로 하긴 하지만은 저도 한국 가면 막 지금 디지몬 이런 것도 다 한국 그걸로 예약해놨거든요. 아는 분들 예약해서 한정판 이런 거 디지몬 플레이스테이션 4. 그러니까요. 네, 게임 건전한 게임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노바는 저늘의 별로 사요나라.